자연산 건고사리, 건고비, 건취나물, 건곤드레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자연산 건고사리, 건고비, 건취나물, 건곤드레 판매합니다. 강원도 청정지역인 야산에서 뜯어 말린 고사리예요. 작은 양처럼 보이지만 불리면 적지 않은 양이랍니다. 제사가 많은 저희 친정엄마도 늘 쓰시는 상품이고요. 저희 아들들 육개장 좋아하는데 보통 고사리하면 아이들 입에 잘 안 대지요. 육개장에 한 봉지 훅 불려서 넣어 끓여주면 게눈 감추듯 사라져요. 질기지 않고요. 보드라운 게 말린 나물도 제때 삶아 건조시키면 생나물처럼 맛있게 부드럽게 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 판매가격 국산 건고사리 백 그램 만 구천 원, 배송비 별도 오천 원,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판매가격 국산 건고비 백 그램 내외 만 구천 원, 배송비 별도 오천 원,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판매가격 국산 건취나물 사백 그램 이만 구천 원, 배송비 별도 오천 원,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판매가격 국산 건곤드레 사백 그램 이만 구천 원, 배송비 별도 오천 원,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자연산 건고사리, 건고비, 건취나물, 건곤드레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